이건 뭐 운동한 보람이 있구만.
<laughs> 이제 더 이상 포카리 뚜껑 연구소가 아니라고.
어? 아, 이거 <laughs> 너무 섹시해. 조금만 더 돌리면 될 것 같아. 한 두 바퀴 반.
여러분, 오늘의 컨텐츠는 저희 집 반지하 보수하는 날이에요. 저희 집이 이것저것 하자들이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그 욕실 아무튼 그 수도꼭지에서 물이 하염없이 새요. 근데 그렇게 수도요금도 그렇게 많이 나오지도 않고 그렇게 지장은 없어가지고 그냥 계속 새는 새로 살아왔었는데 드디어 이제 고쳐야 될 때가 왔다 싶고, 현관 쪽에 신발장도 막 이렇게 거의 기울어다시피 있는데 이제 그것도 처리를 할 거고, 모자걸이 간지나는 거 옛날에 사놨던 거 있는데 그것도 이제 달아줄 건데, 제가 이럴 때마다 또 누구의 도움을 받겠습니까? 짜잔!
아, 안녕하세요, 동반장입니다.
<laughs> 저희 합정동 반지하 집보수 컨텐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밤이 시간이 늦었기 때문에 구멍 뚫거나 이런 작업은 내일 일어나서 하도록 하고, 오늘 이제 당장 물 새는 거부터 잡아보도록 할게요.
근데 너 안경이 간지난다잉?
내가 옛날부터 좋아하던 건데 이게 한번 부러졌어.
어. 뭐야, 검정 테이프 뭐야, 니 그 본드 붙여놓은 거야?
이 글루건. <laughs>
<laughs> 역시 지금 보수의 왕이야. <laughs> 보수의 왕이. 자기 안경은 글루건으로 붙여요, 이 친구는. <laughs> 레전드다. 아, 그리고 여러분, 물이 얼마나 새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오버하는 거 하나도 없이
음, 비포. 뭐
물이 거의 진짜 이렇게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지금 잠가놓은 상태인 거지?
어, 잠가놓은 상태예요, 이거. 제가 물을 일부러 틀어놓은 건 아니에요. 못 고쳐서 이렇게 냅뒀을 뿐이에요.
<laughs> 또 해.
<laughs> 펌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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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펌핑.
<laughs> 맨날 해. 아니 저 근데 오랜만에 이 양반 보니까 와, 저거 봐, 저거 봐. <gasps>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와, 쩐다.
하, 가자.
대단하다. 형이랑 나도 커플로 입고 왔기 때문에.
어? 나이스.
비와이씨. 일단 요걸로 한번 해보고 요걸로 되겠다 싶으면 요걸로 끝내면 되고.
어.
지금 물이 새는 쪽이
오! <laughs> 균형이 너무 작나 그거?
음, 동전이 낫겠다. 형, 그 동전이랑 그 뭐 몽끼 같은 거 있으면은 안 맞네.
오케이.
아까 동전이 살짝 두꺼웠거든?
어. 동전을 갈 순 없어.
어, 맞아. <laughs> 그러면 조세법 위반이야.
<laughs>
가위로
손 조심하시오.
좀 베어도 돼.
예. 장갑 드림.
응, 아니 아니 아니. 딱 됐어.
와, 돌아가네?
역시 모든 건 힘을 어떻게 주냐에 따라 다르지.
어? 조심하세요, 이유.
가위를 못 쓰게 될 수도 있겠어, 이유.
가위, 가위 다시 사면 돼, 이유.
어이씨.
조심 조심.
어, 결국 갈라졌어, 이유. 내 단단한 손가락에 스크래치를 내다니 이 녀석 인정하도록 하지.
내가 돌려볼게, 이유.
음. 오, 됐다. 이야, 역시 막, 역시 합정 헐크. 들어갈 때까지 좀 돌려주세요. 이것만 운동한 보람이 있구만. 어? 아, 이거 <laughs> 너무 섹시해.
이제 더 이상 포카리 뚜껑 연구기가 아니라고.
조금만 더 돌리면 될 것 같아. 한 두 바퀴 반. <laughs> 세면 세면.
이 새끼야! 어, 조금 조금씩.
어. 근데 조금만 더 돌아가면 되거든 사실 지금.
아, 오케이. 오.
이왕 다 뺀 김에 여기도 같이 감아버리자.
어.
보면 이런 고무 패킹이 이제 오래되면 삭기도 삭고, 이봐 여긴 지금 다 집창이 났잖아.
음. 그네. 드디어 우리 집 물샘 소리가 이제 없어지는 건가? 이대로 일 년을 넘게 살았어, 이유?
진짜 대단하다. 그냥 고무 테이프 같은 거야. 근데 이게 요즘에는 잘 안 쓰는 게, 요새는 이게 나오는 게 패킹이 다 잘 돼갖고 나오니까 사실 테프론을 굳이 감아줄 필요가 없어.
음.
옛날 집엔 또 우리도 맨날 클래식하게 저거 해줘야지. 아, 욕실 한번 해주신다고 했잖아.
맞아. 근데 나 아직까지도 안 해주셨네. 나도 내가 먼저 말을 꺼내봐야겠다.
그치. 그때 어차피 수전 바꿀 거니까. 요거 지금 찍어놨잖아. 지금 이래갖고는 안 된다. 다른 사입자였으면 벌써 나갔다. 아, 그런 얘기는 하지 마. 그럼 나가라고 그럴 수도 있어.
어. <laughs> 그치. 전세 삼천만 원 올려줬는데 나가라 그러면. 오.
어, 미안해요.
오.
미안해요. 그러지 말아요. 미안해요.
<laughs> 수혈을 하십시오, 선생님.
아, thank you. 아, 어, 든든하구만.
어, 넌 왜?
오, 그래.
형아 힘내라고 해주는 거야?
일자맨 출동.
오케이.
과연 응?
소리가 더 띠꺼워졌네 지금.
이게 이렇게 오래 걸릴 작업이 아닌데.
이 규격만 딱 맞았으면 존나 금방 했을 텐데. 아이야!
이쪽은 확실히 뻑뻑하다잉. 패킹만 살 수 있으면 좋긴 한데. 아, 이게 해결 방법이 없다고?
여러분, 고생한 동균이를 위해 맛난 요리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면과 함께 고기, 짜파불닭. 짜잔.
오졌다. 내일 저거 새 걸로 갈자.
어. <laughs> 정동균 패배. <laughs> 괜찮아.
형, 나의 패배라고 하지 말고 이거는 이 오래된 집의 승리라고 해줄래?
아, 정동균도 어쩔 수 없는 우리 집.
이론상 굉장히 완벽했거든?
어.
이 집은 이론을 뛰어넘는구만. 형 소독약 있어 혹시? 밴드 없으면 그냥 소독만 하지.
뭐야? 어, 이거 있네? 이거 왜 있냐? 어? 밴드도 있어.
없는 줄 알았는데 있네.
<laughs> 불닭 두 개, 짜파게티 하나, 이거 꿀조합으로 섞어줄 거고, 이거 불맛 기름 이거 넣어서 하면 또 끝내줍니다.
어?
와우. 미쳤다 미쳤다 오졌다 오졌다. 이제 이 상태에서 국물을 살짝만 넣고 불맛 기름 한 바퀴 한 다음에 이제 불맛 코팅. 아, 근데 고기 익는 동안 또 이거 기다리면 얘 불잖아.
소니까 불에 닿기만 해도 먹어도 돼 사실.
오케이. 와우.
아, 조졌다.
얘 완성이고.
소주는 여전히 있네.
여전하지. 와, 소고기 질이 아주 존나 좋아 보여요.
사실 지금 먹어도 돼, 소는. 와, 요거 먹고 요건 마저 구울까?
어, 그러자.
음.
그리고 이제 개미좋다.
치료다리 치료다. Cheers.
Cheers.
음. 어, 여기 어디 사천이야?
<laughs>
확실히 맛있네. 확실히 다르다. 음. 지린다. 마지막에 저 기름 두른 게 확실히 체감이 확 된다. 그 기름 하나로 형이 그냥 일반 자취생 박영감에서 집밥 박, 박선생.
음. 음.
이 차전! 이번엔 뻐러로 구웠습니다. 뻐러.
어. 음.
음, 수분이 그대로 들어있어 다.
버섯이 거의 지금 소야 소. 우리만 맛있는 거 먹어서 미안.
나 얘 오늘 몸무게 처음으로 재봤거든? 얘 몇 킬로 같아 보면?
삼 점 이.
그러니까 우린 얘를 그렇게 족밥으로 보고 있었던 거야. 오 점 팔 킬로그램야.
오, 이, 이 초거대 우량아 자식. 털이 검해가지고 작아 보여.
어.
우리 원래 옷 입을 때도 검정 옷 입으면 조금 날씬해 보이잖아.
맞아. 그리고 배가 하얗잖아.
요만큼만 자기 배인 것 같잖아.
음, 너 체형 보완 대단해요. 오 점 팔 킬로그램.
<laughs> 공개 처형해버리네.
<laughs>
<laughs> 여기 자막으로 오 점 팔.
박영감, 이 수치는 <laughs> 잊지 않겠소. 음.